Hi, 리비입니다. 오늘은 쿠캣의 고파두부. 고기 잔뜩 들어간 마파두부입니다. 여기는 그냥 고파두부, 한국식으로 만든 마파두부고요. 여기는 사천 고파두부라고 해가지고 마라맛이랑 향신료 맛도 싹 낸 거. 그리고 이쪽은 후식으로 먹을 복숭아 쏙 찹쌀떡. 게다가 우선 고파두부부터 먹어볼게요. 이렇게. 아, 오늘 영상은 쿠캣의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파두부 먼저. 잘 먹겠습니다. 와! 음, 진짜 맛있어요. 여기에 얘는 사천 고파두부에다가 칼국수면 섞은 겁니다. 와, 와, 얘가 진짜 완전 제 스타일. 음, 이렇게 고기도 잔뜩. 음. 여기에는 고수도 잔뜩 넣어서 음. 음. 얘가 고기도 많고 두부도 많아서 포만감도 장난이 아닙니다. 두부 젓가락에 찍어서 면이랑 음. 얘가 진짜 찐맛있어요.
음. 짠! 아, 아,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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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여기에 먹는 동안 떡이 해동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복숭아 찹쌀떡입니다. 음, 진짜 맛있어요.
저는 이렇게 밥 먹는 동안 뭐 짧게 이삼십 분 해동시키고 살짝 차가운 아이스크림 같은 상태에서 먹는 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잘 먹었습니다. 고파두부 진짜 맛있어요. 얘도 살짝 덜 매콤하고 달달한데 불맛나고 맛있거든요. 근데 제 입맛에는 요거 매콤하고 향신료 있고 마라 있고 거기다가 고기랑 두부랑 짱 많이 들었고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최고. 복숭아 쏙 찹쌀떡도 그 떡피도 되게 얄랑얄랑하고 안에 그릭 요거트는 꾸덕꾸덕하고 진짜 맛있었거든요. 진짜 맛있었는데 배불러요. <laughs> 얘가 두부랑 고기가 많이 들어서 생각보다 배가 엄청 부르답니다. 그래서 얘는, 어, 천천히 제가 간식으로 먹을게요. 네, 그러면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었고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여기서 끝!